한자나무 심기.
지난 시간에 배운 불화라는 글자는 어떤 것의 머리 위에 올라가 쓰일 때는 불꽃 모양을 본따 만든 점 3개로 바뀌는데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글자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글자는 반짝이는 불꽃으로 덮여 있는 듯 나무에 꽃이 매우 번성하게 피어 있다, 영화롭게 피어 있다 라고 해서 이 글자는 영화영입니다. 뜻으로는요, さかえる, 번영하다, はえる, 돋보이다. 음독은 A, 에이코, 영광. 두 번째 글자는 반짝이는 불꽃으로 덮여 있는 듯 아주 열성적으로 음률, 즉 음악을 지휘하고 있는 지휘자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. 지휘자는 오케스트라 전체를 다스리고 있죠? 그래서 이 글자는 다스릴 영입니다. 훈독은 いとなむ, 경영하다. 음독은요, 방금 전 공부한 글자랑 똑같이 A, K, A, 경영. 마지막 글자는요, 반짝이는 불꽃으로 덮여있는 아주 더운 곳에서도 힘을 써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글자는 수고할 로입니다. 훈독은 いたわる, 친절하게 돌보다, 위로하다. 음독은요, 로, 쿠로, 고생.